다들 잘 쳐.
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뭐였냐?
Good luck to all units.
Roger that.
아, 땀나.
아, 뭐야 이거?
존나 시끄러 민기 진짜. 야 민기야 나 스케이트 샀다.
뭐야?
나 스케이트 샀다.
오, 야, 대가리 대, 대가리 대, 대가리.
야 섹시하지 존나. 야 존나 야 내가 보지 벌려줄게.
아, 조용히 해.
박아봐봐.
Let's move out.
야,
아, 야, 앞에 나봐, 나봐, 나봐. 아니, 빨아, 빨리,
아, 조용히 빨리.
아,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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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빨리, 빨아, 빨아. 나, 아, 나 걸린다. 자, 짝창 칠게요. 큰 창 좀 껴주세요.
오케이.
잠깐만, 언더 가지 마, 언더 가지 마. 포가지, 포가지, 포가지 때.
야, 짝창 쓰나, 미안. 이제, 언더월세 쏘는 안 봤네. 야, 스나 팽이 잘 탄다. 야, 스나 들이대면 바로 들어가.
들이대면 말해줘요. 어디 짤 어디 짤 어디 짤.
나 필? 언더, 언더.
브리핑 잘해봐 좀.
나이스, 고, 고, 들어가, 들어가.
나 로비 대기한다.
피타클 피타클.
오케이, 나쁘다. 오케이, 낮게 올라온다, 낮게 올라온다.
아, 포개피 KP 포개피.
야, 오케이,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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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M, D, P, M, D, P, M, D, P, M, D, D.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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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D라고 병신아. 아, 병신이네. 형이구나. 헷갈린다. 헷갈린다.
지금 몇 센치?
개새끼 나한테 한 거 내줘 그러면.
에,
<laughs>
형 저 A요. 형 저 A 들어.
에이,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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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렉이야, 방금 나 렉 있었어.
형 저 B40이에요. 레스 이 뭐야 라플이야 뭐야. 형 창호지 소리에요 그냥 막소리에요.
스나, 스나.
난 창호지만 봐.
Bomb has been planted.
창호지 나왔다.
창호지 나왔다. 창호지 창호지.
시간만 끌어, 시간만.
한마디 나왔어요.
폭 없었지. 시간만 끌어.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s.
어, 지겨워.
Let's move out.
그래도 왜
그냥 하지,
얘네 짤목 많이 들이대거든. 수배가. 잘 봐라 잘 봐라.
자, 펜창 쪄드릴게요. 짝창 조심, 짝창. 펜창에 저 와리치 찰게. 서울에 한 번만 쳐라.
안 찔 것 같은데, 이제.
언더폭. 근데 가끔 쳐요, 얘들 많이 쳐요. 무서워.
딱딱 존나 안 찌는데?
짝창이 너무 약간 이러면.
저 로비 본다. 로비 봐봐.
언더, 언더.
그냥 안 보여.
야, 언더폭 까줄게. 언더 들어가지 제발.
이렇게 안 보여.
어.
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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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1mm.
언더 나 혼자 들어간 거야, 방금?
아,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아, 필인데?
그래. 언덕 들어, 언덕. 뛰어, 그냥. 시간 있다? 어, 나이스.
기둥.
어, 언더, 언더.
라커 첫 다리 앞에 조심. 첫 다리 잡으면.
A 들어가시지, 형, 그냥. 아까 시간도 없었는데.
아, 나 그냥
아, 있는데, 아, 샀는데.
깜필이야?
에이클, 에이클, 에이클.
까비.
아, 나 필이었어.
그냥 이거 A 들어가서 포즈만 잘 잡았으면 됐을 것 같은데.
한번 질러보자.
그래, 라커 지르자. 제가 열게요.
야, 폭 말해줘, 제발.
3mm 까줄게, 3mm.
나 라커 뛴다, 라커 뛴다.
3mm 까줄게.
바로 가, 바로.
아, 걸렸어. 아, 걸렸어.
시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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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나 3mm 까줄게.
50 최초에 뛴다.
아니야, 홀포, 홀포, 홀포.
뭐야, 뛰었다. 우리 뛰었다.
3mm 폭, 3mm 폭.
뛰었어, 이미 뛰었어, 이미.
고, 고, 뛰어, 뛰어.
하나 컷. 라커, 라커, 라커. 오동사, 오동사. 노사, 노사, 노사.
설 먹어, 설 먹어, 설 먹어.
라커 조심.
라카, 라카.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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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커.
오케이, 홀포, 홀포.
들대지 마, 들대지 마, 들대지 마. 나 철미샤 들대지 마.
처음에 나오면 말해.
됐어. 아, 센스.
지겹다, 지겨워. 아.
라커 바로 열자, 또.
언더 싸.
바로 뛰자고? 이번 주 열고 가자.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너.
너 들어갈 때 말해.
일단은.
앞에 나오는 거 말해줘.
하나 컷. 왼쪽, 왼쪽.
아, 못 찾았어.
잡아줘, 제발. 아.
미안, 미안. 아, 나 왜 이래. 미안, 미안. 아, 첫 판이라 존나 말려네.
괜찮아, 괜찮아. 쟤 잘하고 있다.
야, 폭도
아, 나 렉 걸린다, 갑자기.
오케이.
여기 먹혔다. 여기 먹혔다, 조심. 여기 먹힌 거 조심. 아니다.
언더, 언더, 언더.
나 처음에
철미.
로기 없어, 로기 없어, 로기 없어, 로기 안 빠져.
언더 둘다. 언더 둘다.
로기 없다고.
뭐, 있는 줄 알고 저 똑같은데. 아, 진짜 소리 존나 안 들려, 드래곤우드.
로기 없다고 했어요, 없다고.
너무 시끄러워, 소리 때가. 아, 너무 시끄러워, 이게. 미안.
어, 나 렉 걸린다, 렉 걸린다.
막 그때 막 음악 나오는 거야?
막하지 좀 마. 내가 그냥 작업 좀 말라고 같이.
내가 윈도우 흔들리고 너무 가는 거야.
올폭 한번 가자.
아, 렉
올폭 한번 가자.
3mm
내가 어깨폭 갈게. 기다려봐.
나 그럼
언더스나. 아, 타이밍 봐.
아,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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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언더스나, 언더스나, 언더스나. 올폭 뺀다.
다.
아직, 아니, 나 안 하는데?
야, 큰 차, 큰 차, 큰 차.
왜 3mm
뭐야, 바로 앞에 있었어. 언더스나, 언더스나, 언더스나.
아, 어느 산 타임 맨날 나와, 이 새끼.
아.
헷갈려. 야, 큰 차이 나왔다. 큰 차이 나왔다. 개피야.
땅, 땅, 땅.
나왔다, 나왔다, 개.
설.
나이스. 언더, 언더, 언더. 나오겠다, 언더 나오겠다.
형, 언더 좀 깨주세요.
언,
저 러비 먹을게요.
아, 진짜 미친.
로비 바로 앞에 있겠다. 기둥 앞에 조심.
이 새끼들 들이대. 분명히 들이대, 이 새끼들은.
하나 철미 먹어. 나 간다 팔게, 잠깐. 철미 먹으라 한번.
정면 안 쓰면 바로 참이다.
있다.
이때
참이.
밑에 봐.
로게, 로게 조심, 로게.
하나 오.
거의 다 있다. 그 두 명 아니었어, 방금?
어.
맞아, 맞아.
철대 사운드 내버려.
맞아, 두 명이었어. 아!
아, 까비야.
아.
아,
미안, 아, 총알 좀 더 했었으면 하는데. 아.
깜깜. 와, 렉 쩔어. 아,
그냥 꺼, 그냥 꺼.
이제 쩔어, 이렇게.
얘 언더스나가 몇 번 늦게 나온다.
아, 잠깐, 잠깐,
자, 짤막 한번 뗄까? 하나, 둘, 셋. 로아 형, 삐딱 작업 가능해요?
어.
형 하나 따거나 죽으면 들어갈게. 나 좀 약하게 자야겠다. 에이프로, 에이프로.
너 뺐다가 죽어.
아,
그러니까 안 보여. 되게, 이거 어떻게
A 한번 들어가자.
A 간대요? 우리 A 가요, 로아 형.
화면 권총도 뛰어, 스나가.
도착 아니지, 라플이 뛰어야지.
오다가 개피, 오다가 개피.
스나가 따져야 되는데.
그런가?
나 뛴다, 나 뛴다.
어.
하나, 둘, 셋. 안 보여. 뺀다. 나 한 번만, 한 번만.
아니, 자, 자, 반지 하나.
나 냉장고 낚시, 나 냉장고 낚시.
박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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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설,
관계,
반지 하나, 반지.
박설.
관계, 관계, 관계. 관계 하나. 반지하 사운드.
그래서,
나이스. 관계 있어, 관계 있어, 관계 스나.
라커, 라커, 라커.
관계 스나.
너 빼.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나 빼. 너 빼.
라커, 라커, 라커에다 놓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커에다 놓을 거야. 라커. 이제는 좀.
나이스. 나이스.
A번 새끼 존나 욕먹겠다.
하나도 못 땄어.
어.
괜찮아요.
왜 이래, 진짜?
이거 올 설하자, 이거.
예.
아, 나 짜라.
나 간판 타도 돼, 이번에?
삐까 쓰나다, 삐까 쓰나다. 삐 하나씩.
아, 미안.
깜짝이야.
둘이겠는데?
아니, 하기 힘들다.
셀까, 셀까 하나, 셀까 하나. 철거 조심, 철거.